준오와 미림은 길거리에서 연기 연습을 하다가 건이와 대범이에게 관계를 들키고 말았는데요. 여자에게 키스를 하려다가 뺨을 맞는 역할을 맡은 준오가 실제로 미림에게 뺨 맞는 연습을 해봤고, 건이와 대범이는 준오가 추행하는 걸로 오해하고 미림이와 준오를 떨어뜨려 놓으려고 했었죠. 결국 준오가 얻어맞을까봐 걱정이 된 미림이는 내 남자친구라고 실토해버리고 말았었는데요. 건이와 대범이는 정말 황당해하는 것 같았죠. 사돈간에 말이 되냐면서 어른들 알기 전에 얼른 헤어지라고 말을 하면서 타일렀지만 둘은 절대로 헤어질 것 같지가 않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둘의 관계가 미숙에게 들통이 날까봐 볼 때마다 조마조마한 것이 사실이기는 한데요. 미숙에게는 의대생인 준오가 휴학까지 하고 웬 여자와 동거를 했었다는 사실도 기가 막히지만, 만약 그 상대가 사돈 처녀인 미림이이자 자기 남편을 저 세상으로 가게 만든 교통사고 가해자 딸이면 더 반대를 할 것 같은데요. 이러한 상상을 하게 된 이유가 봉준호와 강미림의 만남이 우연처럼만 보였지만 더 복잡한 인연을 갖고 있을 수도 있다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바로 두 사람이 교통사고로 엮였다는 의견이었는데요. 미숙은 남편 없이 혼자 준오를 훌륭히 키워냈었죠. 그런데 남편이 저 세상으로 가게 된 이유를 말하거나 그리워하는 모습은 거의 볼 수 없었는데요. 잃어버린 남동생을 그리워하던 모습은 나왔었지만 남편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거의 안 나왔던 걸로 봐서 남편이 저 세상으로 간 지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준오가 자꾸 속썩이면 나중에 이 세상에 없는 남편을 그리워하는 모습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그런데 준오는 미림이와 함께 이야기를 하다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교통사고 돌아가셨다고 이야기했죠. 어렸을 때 부모님을 잃은 슬픔을 공유한 둘은 그때를 기점으로 서로에게 더 호감을 느꼈었는데요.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미림의 부모님에 관한 내용은 준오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죠. 미림의 인물 소개를 보면 신달래 여사의 외손녀, 연실과 차건의 조카, 대범 딴단이와 사촌지간인 미림은 10살 때 부모가 교통사고로 죽은 후부터 신달래 여사가 키웠다고 나와 있는데요. 부모님이 10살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는 걸 보면 두 사람이 같은 차에 탔다가 사고를 당한 것일 수도 있겠죠. 교통사고라고 나와 있는 것으로 보아 미림 부모님의 차가 피해 차량이라면 상대 차인 가해 차량이 있을 텐고, 미림 부모님의 차가 가해 차량이라면 상대 차량인 피해 차량이 있을 것 같은데요. 둘 다 똑같은 나이에 부모님을 교통사고로 잃었다고 하니 아마 미림 부모님 교통사고의 상대방 차량 주인이 준오의 아버지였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아직 준오와 미림은 어렸을 적 사진이나 부모님에 관한 사진을 공유한 적이 없기는 한데요. 하지만 당시의 사진과 기록을 찾아가다 보면 미숙이 어딘가에서 미림이 그 상대방 차의 딸이라는 것을 알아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미림과 준오는 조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정식으로 교제 허락을 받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만약에 부모님들끼리 이러한 교통사고로 엮여 있다면 사돈지간에다가 여러 조건상의 문제로 결혼까지 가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기도 하다는 예감이 드는데요. 하지만 준오는 꽉 막히지 않고 자기의 행복을 찾아가는 지혜로운 청년이고 미림이도 착한 아이란 것을 미숙은 알고 있어서 결국은 허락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게 되기도 하는데요. 사돈지간인 것이 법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기에 가족들의 반대만 잘 이겨내고 나면 해피엔딩 결말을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